작년에 제가 취임하면서 여러 가지 좀 의욕적으로 앞으로 또 우리 동문회 발전과 화합을 위해서 어, 좀 많은 계획을 하고 어, 실행하려고 <clears throat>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막상 또 직을 수행하다 보니까 애초에 계획했던 부분을 다 그 이루지 못했습니다. 한 가지 많이 아쉽고 또 죄송스러운 마음 금할 데 없습니다. 어, 제가 그 다 이루지 못했던 부족했던 부분들은 또 차기에 또 우리 후배님들께서 맡아서 또 계속 이어서 계승하고 발전시켜가지고 더욱 더 발전되는 그런 동문회로 이끌어 주셨으면 합니다. 어, 오늘 그 날씨도 고르지 못한 날씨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사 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을미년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고 활기차고 댁내, 어, 만복 깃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인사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